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자동차 등을 포함한 상호관세 인상을 시사하며 한국 국회의 법적 절차 미이행을 이유로 지목하자 국내 정치권이 즉각 긴장 상태에 들어갔습니다. 한미 통상 이슈가 다시 정치 쟁점으로 번지며 여야 간 책임 공방도 거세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관세 인상 배경으로 한국 입법부가 합의 이행에 필요한 조치를 완료하지 않았다고 언급했습니다. 정치권에서는 이 발언이 한미 전략적 투자 이행을 뒷받침하기 위해 추진 중인 대미투자 관련 특별법 처리 지연을 겨냥한 걸로 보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트럼프 대통령의 돌발 발언에 당혹감을 드러내면서도 기존에 세운 일정에 따라 법안 심사를 진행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법안은 이미 발의돼 있으며 상임위원회에서 정상적인 절차를 거쳐 논의될 사안이라는 설명입니다. 민주당은 그동안 국회 일정과 야당의 반대로 심사가 늦어졌을 뿐 미국 측으로부터 공식적인 문제 제기를 받은 적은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반면 국민의힘은 보다 근본적인 절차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대규모 재정 부담과 국가 간 약속이 수반되는 사안인 만큼 국회 비준 동의가 선행돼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관세 합의 자체에 대한 국회 검증 없이 특별법부터 추진한 것이 혼선을 키웠다는 비판도 나왔습니다. 여야의 시각은 엇갈리지만 특별법 처리 필요성 자체에는 공감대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관련 상임위에서는 여야가 발의한 여러 법안을 함께 놓고 논의에 착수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정치권 안팎에서는 최근 한국 국회의 일부 입법과 대형 플랫폼 관련 이슈가 미국 행정부의 불만을 자극했을 수 있다는 해석도 제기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언급이 단순한 통상 문제를 넘어 정치적 압박 카드로 활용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